어, 십일월 삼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에프이디 금리 인상 종료감이 좀 지속되는 어, 영향으로 삼 대 지수가 모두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. 어, 이, 이번 회의가 좀 마무리된 가운데 에프이디가 시장 예상대로 기준금리안, 어, 기금금리 목표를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동결을 했고, 어, 지난 구월에 이어서 이 회 연속 금리를 좀 동결을 했고, 사실상 뭐 지금 기준금리가 이십이 년간 가장 높은 수준이긴 한데, 어, 제롬 파월 의장이 좀, 어, 이거는 이제 다시 좀 올리기는 좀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은 틀렸다. 뭐 추가 금리 인상은 여전히 뭐 가능하다라고 열어두긴 했는데, 어, 그래도 이제 시장이 좀 믿지 않는 분위기고, 국채금리가 좀 안정세를 좀 보이면서 어, 시장이 좀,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, 어, 이제 바닥을 다지고 좀 다시 상승을 어, 보이고 있다. 그리고 전쟁 리스크는 좀 지속되는데, 국내 증시도, 어, 단순한 이런 미증시의 흐름뿐만 아니라 반도체, 어, 필두로 좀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 수출 호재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리스크도 해소됐고 시장에 좀 안정감을 확실히 주고 있어서, 어, 금일로 지속해서 반등 수급이, 어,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요. 재료별로 또 순차적 수급 순환까지도, 어, 테마별 기대도 해볼 수 있는데, 최근 시장 재료가 있음에도 이 대외적인 불안정한 수급이 좀 지속되었던 걸 감안한다면은, 어, 한 근 삼 개월 동안 슈팅이 나왔던 종목들 위주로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다 반등을 할 거라고 좀 보고요. 그리고, 어, 또 무엇보다도 또 실시간 수급 흐름이 나왔을 때 지금 이때 좀 나오는 재료들은 또 크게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새롭게 좀 어떤 재료들이 나오는지 좀 보고, 어, 대응하도록 하겠고, 그리고, 어, 말씀드렸다시피 근 삼 개월 동안 나왔던 재료들은 순차적으로 다 크게 반등할 거니까, 어, 좀 장기적으로 좀 물려있던 종목들 흐름 체크하면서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